아, 자, 이 문제는 어, 자료를 이제 보고 보고서에서 해당되는 내용들의 참거짓을 판단하는 문제 되겠습니다. 크게 이제 어려운 자료의 구성은 아닙니다. 어, 일단 수용률이라는 것은 재학생 수분의 수용 가능 인원, 인원, 뭐 지극히 당연한 어떤 연산이죠. 비어있는 자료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어떻게 구할 수 있겠다라는 걸 생각을 해도 수치가 복잡하기 때문에 직접 구하는 것보다는 문제 풀다가 필요한 사항들에 대해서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숙사비 납부 방식의 현황은 각자 분류가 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고, 직접 이제 문제를 보고 확인을 해 볼까요? 보면 이천십구 년 대비 이천이십 년 대학 유형별 기숙사 수용률은 국공립대학보다 사립대학이, 주어에 포커스를 맞추세요. 사립대학이 수용률이 더 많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여기서 주의할 게 하나 checking 되네요. 어떤 게 냐면 이 연도가 약간 이렇게 그 시계열 자료 보다 보면 연도가 이렇게 역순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오른쪽이 더 크고 아래쪽이 더 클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게 반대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우리가 신경을 써야지만 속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조금 주의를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이걸 보시면 지금 수용률이 지금 국공립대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 퍼센트 포인트 증가했죠. 여기서는 이 퍼센트 포인트 증가했네요. 그래서 어 지금 사립대학이 더 증가했다. 이 부분은 지금 맞는 부분입니다. 오, 옳고. 근데 하나 더 있죠. 뒤에 비수도권 대학보다 수도권 대학이, 비수도권 대학을 봤더니 어, 영 퍼센트 포인트예요. 그러면 여기는 이 부분이 어떻게 돼요? 십팔 점 이보다 더 낮은지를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계산할 때 좀 여러 가지 스킬이 있는데 이거 생각을 잘 해보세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기역에서는 이 부분을 판단할 때 저 괄호가 지금 십팔 점 이보다 더 이렇게 낮은지를 알아내는 게 우리의 목적인데, 이걸 알기 위해서는 자, 잘 보세요. 좀 우리가 사고를 유연하게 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당연히 수용률이니까 재학생 수분의 수용 가능 인원, 즉 육백칠십육 분의 백십구가 지금 영 점 일팔이보다 작은지를 계산하는 방식이 있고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 이게 어떻게 판단할 수 있냐면, 이게 영 퍼센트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 차이가 얼마인지를 계산하면 되니까 얘는 얘보다, 얘가 얘보다 크려면 십팔 점 이보다 작으면 되기 때문에 사실 이거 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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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계산한 결과가 이거니까 이걸로 계산한 비율보다 더 작은지를 확인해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조금 사고를 다르게 해보면 이게 어떤 결과로 나온 거다? 바로 백이십이, 육백칠십이 이 결과로 나온 거다 라는 것들을 눈치챘다면 이걸 사실 금방 판단할 수가 있고요. 모르면 이 계산을 할 때 상당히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그죠? 왜냐하면 이제 분수 계산 같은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렵죠. 자, 우선은 이게 파악이 됐다는 전제하에 문제를 풀어보면 이렇게 이렇게 보면 여기는 증가, 그죠? 여기는 아, 여기는 감소, 여기는 증가, 이런 패턴이 되기 때문에 이쪽이 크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감소했다가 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되게 쉽게 하는 거죠. 근데 이게 만약에 발견이 안 돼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발견이 안 돼 있다라고 하면 이 계산을 해야 되는데, 실제로는 이 계산이 해보면 되게 비슷해서 되게 까다로워요. 그래서 뭐 해본다고 하면 실전에서는 아마 이걸 발견 못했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육백칠십육 분의 백십구, 그 다음에 영 점 일팔이면 천 분의 백팔십이죠. 이렇게 육백칠십육 분의 백십구. 그래서 이게 아주 유사하기 때문에 어? 판단이 조금 애매해요. 그죠? 그러면 이런 것들을 빠르게 우리가 뭐 차이 비율 비교법을 처리하는 게 편하겠죠. 그리고 그러려면 뭐 사이즈가 비슷한 게 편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오백 분의 구십일 정도로 바꿀게요. 그 다음에 이 차이를 계산해 주면 여기는 백칠십육 이렇게 될 거고요. 백십구에서 구십일을 빼주면 여기는 이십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요 사이즈하고 요 사이즈를 우리가 비교를 하면 되겠죠. 여기는 계산을 해주시면 거의 이십 퍼센트에 가깝고 이십 퍼센트보다 살짝, 그러니까 십팔 점 이 퍼센트죠, 실질적으로. 근데 여기는 이제 계산을 해주면 이게 몇 퍼센트 정도가 되는지를 보면 이게 에, 상당히 그 이십 퍼센트에 비교해서 작아요. 백칠십육의 십 퍼센트가 십칠 점 육이고요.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가 지금 거의 삼십오 점 얼마 얼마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이십팔하고 사이즈를 비교를 보면 얘는 십팔보다는 많이 작습니다. 이해하시겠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이즈를 봤을 때 여기가 작다라는 걸 이렇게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이 비율, 실제로 이제 이걸 가지고 판단하면 굉장히 비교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수 비교로 확인할 수는 있다. 하지만 이런 내용들을 발견했다면 훨씬 쉽게 답을 발견할 수도 있다. 두 가지를 다 생각해 보세요. 어떤 방식으로라도 풀이를 할 수 있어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 기역은 이제 옳은 내용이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니은 같은 경우는 국공립대학은 전년 대비 팔백 명 이상 증가했다. 어, 뭐가 증가했지? 앞에를 봐야겠죠. 이천이십 년 수용 가능 인원에 대해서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럼 수용 가능 인원이 봤더니 국공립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팔백 명 이상 증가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수용 가능 인원 이렇게 체크해 봐야겠죠. 그죠? 근데 이게 봐보세요. 이렇게 보면 구백 명 이상이 됩니다. 팔백 명 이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트릭이 있는 거죠. 이 숫자를 연도를 정확히 보지 않았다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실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계열 자료에서는 혹시 연도의 구성이 역순으로 구성되어 있는지도 꼭 확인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틀렸죠, 이렇게. 그래서 니은은 옳지 않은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니은은 옳지 않다라고 체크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우리는 남은 선택지상 바로 리을로 넘어가서 리을의 정보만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리을 같은 경우에는 카드 납부가 가능한 공공기숙사는 없었고, 단순 비교네요. 공공기숙사 카드 납부 없죠. 이렇게 어, 맞고, 현금 분할 납부가 가능한 공공기숙사가 아홉 개인데 그 아홉 개가 지금 설립 주체별로 보면 사립대학교뿐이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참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단순 비교네요. 그래서 리을이 참이라서 정답은 이제 삼 번으로 결정이 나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디귿의 내용을 살펴볼게요. 참고로 디귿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디귿. 자, 디귿 같은 경우에는 전체 대학 중 기숙사비 카드 납부가 가능한 대학, 여기를 보고 하는 거죠. 이렇게 기숙사비 카드 납부가 사십칠 개네요. 사십칠 개, 사십칠 개가 되는데 전체 대학이 뭔지를 잘 판단해야 됩니다. 전체 대학은 백구십육 개입니다. 사실은. 그죠? 근데 백구십육 개에서 사십칠 개면 이거 한 이십, 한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죠. 그래서 여기가 옳지 않다라는 걸 금방 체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부분을 실수할 수 있느냐? 사십칠하고 칠십칠을 더한 게 전체다라고 착각해서 이 문제를 풀면 딱 이 수치가 나와요. 그래서 약간의 여러분들이 자료를 꼼꼼하게 보지 않았을 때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 여기 들어가 있죠. 그래서 디귿은, 어, 지금 백구십육 분의 사십칠, 그게 삼십칠 점 구이 되지, 삼십칠 점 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다라고 이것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